안경 한 번만 써볼게. 써있네.
와, 진짜 지독하게 생겼다. 너 그냥 말 섞기 싫게 생겼어. 어, <laughs> 진짜 싫어.
미친. 내가 60프레임으로 찍으라고 했잖아.
이거 60프레임 아니냐? 못 살아도 살아야지.
구독.
그거 바람이야. 바람 피지 마 진짜.
표정 봐.
그렇게 하지 마세요.
뭘 그렇게 하지?
걱정 갑니다.
나랑 자주 만나는 게 아니야. 아. 그 친구들이 아빠 잘생겼다고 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?
아이고, 그 친구들이 좀 배운 친구들이네. 딱 배운 친구. 역시, 이래 보면 그 관상학이 있잖아요. 비율이 있다니까. 내 천 이런 거. 딱 배운 친구 맞네.
1. 똥 마려워. 2. 눈물 날 것 같다. 3. 나 너무 추운데? 4. 5.
배고파.
우리 계속 여기 서 있어야 돼? 6. 배고파. 7. 니 지금 뭐라고 했어?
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자, 그대로 계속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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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엄마 눈물 닦는 씨발 내랑 똑같아.
태기 오라 해라.
난 태희가 좀 많이 사갔더라고.
술만 존나 날 것 같은데.
아니, <laughs> 씨발. 이 남의 동생을 안주로 술 먹으라 하니.
야, 너 왜 그런 발언을 자꾸 하니?
진짜 미치겠다. 뭐 벗고 오라 할까 상품권을 주려고 하다가 신생 상품권.
동생한테.
왜냐면 오빠 축하해준
아, 진짜.
해. 못 본 척하고. 견뎌. 아우.
아직 아니거든. 아마 줄라고 그냥? 아, 그냥 포기하려고?
이제 집중.
야, 바뀌었잖아, 또.
걔 범규. 휴닝이.
연준이고, 그냥 니 꺼지고, 그냥.
가라. 가라 했다. 아! 내놔라 했다, 내 거.
내 거다.
내놔라, 내 거. 내 거 어딨노?
진짜 왜 저러는데?
내 거 어딨노?
니 왜 임마, 니 왜?
어. <laughs> 뭘 봐, 이씨. 뭐고? Hi.
뭐하냐? 뭐 사왔네.
안 샀어.
케이크 산 거 아니지?
아니야. 케이크 안 샀어. 케이크 살 걸 그랬나?
늦게 오느라 사오는 줄 알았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기대를 그렇게 하고.
만들었는데 생크림 해가지고.
아니야, 아니야. 아이고, 꿈 깨셔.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. 너무 맛있네.
레시피 궁금?
시간이 지날수록 맛있어.
레시피 궁금하다고 알려달라 하면.
그러니까 너무 궁금한데? 뭐 일상의 0. 몇몇 퍼센트의 알코올은 일상에 효과적이다.
응, 응.
삶에 좋다. 텀블러에 좀 담아다녀가지고 얼굴만 안 빨개지면 하는데 진짜. 아.
가자, 여기 앉아. 포카리 넣어줄게, 입 벌려.
우리 1대1이다. 알지?
나 구독하고 좋아요했어.
어머, 진짜?
당연한 거 아니야? 내가 제일 먼저 하라고 하라고. 하세요, 좀 하세요! 이랬는데 드디어.
인사하시죠, 정영아 씨.
이거 택 내가 만든 거다.
진짜?
이거 대박이지.
다시 제대로 보세요.
<laughs> 신촌 키캣 많이 이용 부탁드립니다.
이용 부탁드립니다. 나 구독자 13명인데 아무튼 이해 못하고.
헐, 13명이나 있어 벌써.
<laughs> 13명이나 있어.
네요. 아, 영상 찍어 내가 강의해줄게.
응, 지금 하고 있어.
일단 이걸 이렇게 한 것 자체가 블로그 같아.
<laughs> 아, 그래.
아, 잠깐만.
응. 아, 그런 느낌으로 찍어야 돼?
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그럼,
이 정도면 괜찮잖아요. 스토리 올릴 감 되는 거 아닌가요?
어, 돼.
팔로우 해주세요. 집에서 해.
집에서는 재미없는데. <laughs>
내 새로운 향수야.
자랑.
진짜 아무나 안 알려주는 건데.
아.
한국에선 이게 2만 원이던데?
오, 진짜?
한 가게?
오,
세 개 들어있어, 세 개.
저렇게까지 자랑을 한다. 고마워, 자기야.
그래. 야, 우리 이따 저녁 먹고 이거 메타그린.
효소야?
웃어? 우리 엄마가 준 건데?
아,
엠병 쌈병 떴나.
시비 걸지 마.
뚜이부치. 뚜이부치는 욕인가?
미안합니다요.
아.
<laughs> 짠!
무한의 너란 존재 oh baby girl. 빛은 남아서 거짓으로 강해져 눈을 떠봐.
빵이고요. 이것은 마늘 바게트 소금빵이에요.
맛있겠다.
맛있겠죠?
잘 먹을게요. 아가씨.
맛있게 드세요.
아가씨.
고마워.
<laughs> 뭔 소리야, 이건 또 갑자기.
내 거잖아.
아, 힘들어.
고마워, 줘.
기다려봐.
근데 기대돼. 뭔가 원정이가 주는 거는 감각적이고 나에게 딱 실용적이고.
뭔 소리야? 아니야. 아, 이제 갖다 버릴게, 그냥.
<laughs>
갖다 버릴게.
부담.
받아줘. 내 마음이야.
뭐죠? 열어봐도 되나요?
어. 나 자랑.
본인 닮은 거 사셨네요. 이건
이건 내가 <laughs>
오늘 소주 먹나요?
저번에 안 들고 왔다고 지랄지랄 해가지고.
여러 개네?
좀 많이 가져왔어. 너 그냥 뭘 같이 먹어?
아, 요거 같이 먹자.
나 많은데 뭘.
찾아가지고 또
또 이제 내가 좋아하는
나 이런 거 더 좋거든. 생일밥.
나 그런 거 좋아해. 아, 그래, 맞네. 생일밥.
왜 잘 나오냐?
어때? 괜찮아?
응.
여기서.
너무 흔들려가지고
너 왜 이렇게 흔들어, 손을? <laughs> 아, 너무 뭐라 했나?
개혼났다. <laughs>
<laughs> 나도 그렇게 흔들려? 아. <laughs> 준영이가 길을 안다 해서 지도 보지 말고 가자 했는데 살짝 틀린 것 같긴 하거든요?
아니야, 아니야, 이거 맞아. 진짜 맞아.
근데 결국 지도 봤어요.
에?
감사합니다.
진짜 맛있겠다.
불러줄게. 생일 축하합니다.
어?
마지막 짠이네요.
그러게.
아, 그러네.
올해 마지막 잔이네, 우리. 지금 기분 잘.
응. 아, 창피한데 갑자기 하니까.
잘하네.
창피해. 이거 완전 좋아.
나 여기 너무 잘 나오는데? 조명이 좋다. <laughs> 내일도 하루 종일 편집해야지.
아니 근데 맨날 하루 종일 편집하는데 엄청 안 올라와.
응.
어이없어.
노가리를 계속 까.
아, 연인 뭐야? 연인 그냥 혼자 가, 코인 노래방.
아, 근데 거기 가면은
근데 여기가 간다고 한 적은 없고 이쪽에 온다고 한 적 없어.
어, 맞아 맞아 맞아.
너 진짜 빡큐.
진짜 짜증나.
우리 셋이서 한번 릴스 찍어?
근데 릴스 못 찍는데?
야, 이거를. <laughs>
춤 좀 나 아직 피치 안 불렀거든? 찍자. 찍자, 찍자. 릴스 찍자.
그래, 그래.
아, 따라라라라. 아, 나 진짜 짜증나. 지금 나 뭔데? 나 그냥 웃음거리밖에 안 됐잖아. 지금 너밖에 없는데. 저 혼자 bonnie는 약간 싸가지가 없으면서도 약간 그래요.